네, 이 시간에는 우리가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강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우리 한국 사회는 치매 환자가 너무 많이 불어나고 있고, 특히 고령화 사회가 진행됨으로써 할아버지, 할머니들의 치매 현상이 사회적인 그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치매는 머릿속에 뇌세포가 점점 줄어드는 그런 과정에서 기억력을 상실하는 그러한 이 치매는 상당히 무서운 질병과도 같은 그런 것과 똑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여기에서 설명드리는 이 강황 분말은 인도산입니다. 자, 가루가 이렇게 이제 생강가루하고 사실상 같은 것인데요. 우리가 음식에서 뭐 카레를 만들어서 먹는 음식이나 이렇게 이제 똑같은 그런 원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인도산 이 강황 가루를 인도 분들은 많이 드시는데, 미국과 인도의 이 치매 환자는 10분의 1, 그러니까 10대 1로 인도에는 치매 환자가 현저하게 그렇게 낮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인도가 이 강황의 원산지이지만은 그 정도로 많이 복용을 하는 과정에서 치매가 예방이 되기 때문에 우리도 음식을 드실 때 또 치매를 예방을 한다고 했을 때는 이 강황가루를 많이 드신다거나 또 카레를 많이 만들어서 음식으로 밥과 함께 드심으로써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. 최근에 저희 매장에서도 연세가 드시는 약 70대, 80대 분들이 저희 매장 앞을 지나가면서 무슨 예약을 200명, 300명을 한다고 <laughs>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몇 분들 계십니다. 이분들이 괜히 오시는 게 아니고 치매에 의해서 우리 집에 불필요한 예약을 하러 오는 것입니다. 사실은 사실이 아닌데 치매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 기억 상실 증세로 인해서 쓸데없는 예약을 하러 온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사회적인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우리는 이 강황가루를 미리서 관심 있게 보면서 자주 드시는 것이 고령화 시대로 가는 데 있어서 치매를 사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